네, 안녕하세요. 햇마늘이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 공판장에 왔어요. 요건 대서마늘이에요. 대서마늘이 출하가 됐습니다. 예, 장아찌 마늘이라고도 하고 또 겨우내 없었는데 이제 거의 제일 처음으로 나오는 마늘이 이 대서마늘이에요. 스페인 마늘이라고도 하고 대서마늘이라고도 합니다. 와, 햇마늘을 한 차 가득 싣고 오셨어요. 농사하시느라고 무척 애쓰셨겠네요. 자, 대서마늘입니다. 자, 농사 지으신 농부들이 이렇게 다 가지고 오셔서 마늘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해 놓으셨어요. 자, 볼까요? 요 정도는 소래요. 소 5,000원입니다. 아, 여기는 중이에요. 중은 요 정도인데 중은 50개가 7,500원이요. 자, 여기도 중이에요. 자, 여기도 중이에요. 예, 중 7,500원입니다. 50개 한 단에 7,500원. 자, 요렇게 작은 건 5,000원이래요. 지금 가지고 오신 건 93개래요. 중간 크기가 93, 예, 93단이래요.
Con cá cho bán rượu này đi rồi.
<laughs> 예, 사장님이 갖고 오신 게 93단이래요.
예, 예.
그럼 요거는 한 얼마씩 하지요?
50개
예.
8,000원.
50개에 8,000원이요?
예,
예. 중간 크기 50개에 8,000원. 농사를 지어서 갖고 왔어요. 특대.
예.
그러면 얼마에 팔아주시는 거예요?
13,000원.
아, 사가시는 분은요? 사가는 분은?
사가는 분들은 4,000원, 5,000원 줘야지.
한 1,000원, 2,000원 붙여서 이제 사가시는 거예요?
예,
아, 그러면 수수료를 혹시 내나요, 제가?
빼야지.
자, 여기는 대인데 13,000원. 사가시는 분은 14,000원, 15,000원 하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큰 것도 섞였어요. 예, 이렇게 출하한 마늘은 0.7%를 떼고 이 농가 사장님께 드린대요. 올해 마늘 농사 어떠신 것 같아요?
잘 작황이 안 좋아요, 안 좋다.
작황이 안 좋아요. 왜요?
아, 비 와갖고 우기가 많았잖아요, 우리.
아, 비가 많이 와서요. 혹시 벌마늘도 있었던가요?
얼마나 그런 건 없어요.
이거 지금 이런 거 대짜 같은 것은
예.
예를 들어서 여기 그때만 돈을 값을 10,000원, 12,000원, 13,000원, 15,000원, 16,000원 정도 평당에 산 거 있어요.
예.
장사권으로 따지면은.
예.
그러면은 그걸 물건 굵어서 이렇게 굵어서 15,000원, 16,000원 받아야 인건비 지하려고 안 미칠 텐데, 이런 거 밭에서 이거만 하면 인건비로 다 죽어버려. 미쳐버려. 이게 행성이 안 돼. 그래서 지금 시세가 오르는 것은 저런 거나 좀 오르지, 참 대다만 오르지, 이런 것은 뭐 오르죠.
그러면, 예. 어떤 거? 예. 중 이러면 한 얼마예요, 그러면?
그게 파는 사람들은 요걸 갖다가 15,000원에서 13,000원 받을 거예요.
중짜리는?
여기
대는 한 얼마 할까요, 가격이?
걔는 15,000원 지금 행령.
와, 여기는 좀 더 큰 거네요.
이게 대라는 거야? 등이 아니고 대라는 거예요. 그 대라고 써야 돼.
Góp cho bạn quá tỏi bà đầu bây giờ.
와, 예, 신사장님이 대는 40개. 예. 자, 마늘을 적재하시느라고 바쁘세요. 이제 올해 햇마늘이 처음으로 출시가 되어서, 예, 적재하시느라 바쁘십니다. 자, 올해 햇마늘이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 마늘들 상인분들께서 가져오신 거 또 진열해 놓으시느라고 애쓰고 계십니다. 차떼기로 이걸 가지고 가신대요. 예, 도시에서 마늘 사러 오시면 이 차떼기로 와서 막 사가신다고 합니다.